뭐냐, 대박아? 야, 밥 먹어. <laughs> 대박에 밥 먹었어? 아이고, 단팥죽이네.
<laughs> 아유, 웬일이야 오늘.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? <laughs> 아유, 냠냠 식구들 잘 지내셨죠? 아, 이렇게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전기가 나갔어요, 갑자기. 그래가지고 또 내일 수리하러 내일 온다네요. 그래서 오늘 먹방을 촬영을 못해요. 전기가 <laughs> 나가가지고. 그래서 이렇게 저 옆에서 이렇게 끌어다가 이렇게 잠깐 이렇게 켜고, 아유, 먹방을 오늘 해야 되는데 어떡할까, 못하겠네. 그러다가 어제 호박이 있어서 호박죽 끓여놓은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아유, 잘 됐다. 그럼 오늘 호박죽으로 먹방을 한번 해봐야지. 그리고서 오늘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해놓고 갑자기 이렇게 호박죽을 먹방을 하게 됐습니다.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냠냠이 식구들 덕분에 또 호박죽을 맛있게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자, 먹읍시다.
예, 맛있게 먹겠습니다.
호박죽.
아이고.
팥도 삶아 넣었어요.
음.
네, 저는요, 이렇게 갈아서 밥을, 찹쌀을 갈아서 하는 것보다 이렇게 통째로 넣는 게 좋아해요. 그래서 찹쌀을 통째로 넣어서 이렇게 끓였어요. <laughs> 요건 팥이고.
아, 콩팥이네.
음.
야, 이렇게 전기가 나가고 보니까 이렇게 소중한 거를 우리가 모르고 사는 거야. 전기가 없으니까 진짜 아무것도 할 게 없네. 응? <laughs>
김치를 새로 해놨나 봐?
새로 빻어요.
아유, 맛있네, 아주. 그런 게 되게 맛있는데요. <laughs>
이거 그 맛에 팥 이렇게 삶아서 넣으면 맛있어.
내일 뭐 오전에 온대나?
내일 온대.
내일 온대네요.
언제 올지 몰라.
아니 저기 작은 아들도 와서 이거 먹어야지. 야, 너도 빨리 와서 이거 죽 식기 전에 들어.
예. 예.
응. 어, 김치 먹어봐, 맛있어.
네.
<laughs>
어우, 동치미가 되게 시원한데요.
음.
얼었잖아. 얼음이 있으니까 시원해.
아, 여보 분위기 있고 <laughs> 좋다.
아니 이거 이게 뭐라 그러지?
<laughs> 백열전구.
백열등. 백열등 진짜 오랜만에 이거 이렇게 보내. 근데 이게 분위기가 있네. 예? <laughs> 좀 따뜻한 맛이 들어.
음, 그렇지.
어? 응, 따뜻한 것 같아. 백열전구가.
아, 백열전구가 얼얼하면서.
응, 응. 그래도 그 맛이 또 있네. 백열전구 맛이.
원래 이거를 스티로폼 박스 안에다 넣어놓고 해놓으면은 그게 보온이 돼.
<laughs>
그 옛날엔 그랬어. 거기다 밥을 퍼가지고 쭉 담아놓고 백열전구 하나 켜놓으면은 그게 보온이야.
응, 응. 언제지? 병아리 기를 때도 이거 갖다 이렇게 켜놓으면 보온 대신
그럼. <laughs>
열이 많이 나더라고 이게.
했잖아. 응, 열이 많이 나.
백열전구가.
그럼 병아리 키울 때도 그렇게 키웠어.
응, 응, 그렇게 했잖아. 따뜻하게 해주느라고.
아니 이게 뭐 죽이 뚝딱 하면 없어지네?
<laughs>
음.
아유, 맛있다, 죽이.
음.
뚝딱이네 뚝딱.
<laughs>
금방 온 것 같아요?
아, 이렇게 정전이 돼서, 이렇게 그 수습하다 보니까 이렇게 늦었어요. 그래서 <laughs> 이렇게 백열등을 또 무드등을 켜놓고 이렇게 먹방을 했네요. 오늘도 이렇게 냠냠 식구들 덕분에 아유, 또 맛있게 먹었습니다. 찾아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 고맙습니다.
네,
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래 보긴 또 처음이네, 이거.
<laughs>
<laughs>